청약 나서 어디가 당첨되면 좋냐? 저는 여기라고 봐요. 여기. <laughs> 여기가 A 플러스 S급이다. S급이라고 봐요. 왜냐면
움뽀.
안녕하세요. 운뽀TV입니다. 풍무역세권 현장 임장도 하고 왔는데요. 풍무역세권 개발사업 이야기와 수자인 그라센트 1차 풍무역세권이죠. 여기가 지금 분양 청약을 앞두고 있거든요. 한 3일 남았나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도 사실 완판이라고 봅니다. 근데 물론 옆에 푸르지오 더 마크라든지 호반보다 약간은 이제 김포시 외에 기타 지역에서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얘기 좀 하고요. 그리고 동호수 배치도랑 평면도도 좀 말씀드리고 오늘은 얘기할 내용들이 좀 있네요. 그래서 끝까지 보시면은 지하철 5호선까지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BC값이 많이 안 나왔더라고요. 이게 왜 BC값이 안 나왔는지 이런 것들 한번 말씀드리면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풍무 역세권은 지금 현장도 가봤는데 아주 핫합니다. 지금 뭐 뉴스 기사에 나올 정도로 화제거리고 풍무역이 굉장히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정점에는 김포 골드라인이라든지 지하철 5호선이 있어요. 여기는 무조건 5호선이 성공을 해야 됩니다. 지금 난항을 겪고 있는데 BC값도 0.4밖에 안 나오고요. 그건 마지막에 말씀드리고, 이 풍무 역세권은 도시개발 사업이에요. 그래서 김포시가 주관을 했고요. 민간 사업자들이 이렇게 다 같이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들어가서 시공사가 이제 세 군데가 들어간 거죠. 대우, 그리고 호반, 그리고 BS 한양에서 참여를 하면서 자신들이 아파트 부지 분양권을 가져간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2017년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개발사업 구역 지정하고요. 그 다음 전략환경영향평가까지 한 다음에 중앙 토지 수용으로 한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뭐 환지 방식이 아니라 여기 다 수용을 해가지고 개발 보상을 해주고, 그리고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빠르게 지금 분양까지 왔다. 이 정도면 빠른 거예요. 이렇게 보셔야 되고, 굉장히 성공적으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기반시설이라든지, 인하대학교 병원은 지금 여기도 좀 난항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역시나 병의원이 들어온다는 건 상당히 쉽지가 않아요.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도 이제 공모를 하는데 이 병원을 짓기 위해서 많이 지원을 해줘도 병원이 이제 사업성이나 수익성을 보면서 굉장히 이제 갑이단 말이죠. 병원이 갑이다 보니까 인하대병원도 여기를 이제 안에 넣긴 했는데 이 사업성과 이런 거 보면서 최종적으로 착공까지는 아직 안 들어갔어요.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풍무 역세권 같은 경우는 한 7천여 세대 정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18,000명 계획을 하고 있고, 이 김포시 주민분들이 여기를 엄청나게 많이 기다렸다는 게 이번에 청약 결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청약 결과가 풍무역 푸르지오 더 마크 B5 블록 청약 결과를 먼저 보여드릴까요? 여기 보시면 청약 통장이 무려 10,000개가 들어갔습니다. 10,000개. 푸르지오 더 마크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여기는 도시개발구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규모 택지개발지구가 아니기 때문에 당해지역, 그리고 뭐 서울, 뭐 경기도, 서울 수도권 이렇게 해서 3대 2대 5의 비율이 아니라 그냥 김포시 100%입니다. 그래서 이거 다 두 개 다 보면 김포시에서 다 100%로 다 끝났어요. 그래서 기타 지역은 아예 기회가 없었다.
지금 기타 지역 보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번에 그라센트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라센트도 무조건 완판이거든요. 여기 줍줍도 갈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기타 지역에 기회가 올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분양가나 이런 저항성 이런 거 봤을 때 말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 청약 경쟁률은 이 풍무 역세권이 얼마나 핫한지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더군다나 서울이 다 조정대상 지역, 규제지역, 투기과열지구로 묶이면서 이 서쪽, 강서구 쪽에 있는 분들이라든지 서울에 뭐 이런 분들이 이쪽 김포에 풍무가 가깝기 때문에 풍무 고촌이 그래서 풍무 쪽을 많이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청약 경쟁률만 봐도 김포시 거주하시는 분들 중에 청약통장 74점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상당히 김포시에 청약통장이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다. 지금 여기 10,000개가 들어갔잖아요. 근데 이번에 1071세대 하잖아요. 그러니까 수요는 충분한 거예요. 김포시로도. 근데 저는 서울, 경기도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분양을 하는 데는 여기입니다. 17일 날 여기를 하는데 입지 자체는 제가 봤을 때 풍무역세권의 대장은 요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푸르지오 더 마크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10,000개가 들어간 거죠. 요렇게 들어가면 되고 풍무역까지. 주변 인프라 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고요. 입지 가치만으로 아파트에 여기에 대장이 될 거면 여기 푸르지오 더 마크가 아닐까 하지만 이 호반도 좋고 그리고 한양 수자인도 좋습니다. 요즘에는 그냥 수자인이라고 그러죠. 한양이 빠졌습니다. 한양건설에서 BS 한양으로 이제 그 사명을 바꾸면서 그냥 수자인이라는 브랜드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그냥 풍무역세권 수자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여기가 굉장히 인기를 끌 것이다. 그리고 두 군데가 더 남아있죠. 주상복합을 제외하고요. 그리고 주복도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절반 정도는 이제 거의 끝나간다. 그래서 세대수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세대수가 이제 남은 게 한 3,000 되려나요? 많이는 안 남았어요. 요거 빼고요. 오늘 내일 모레 그 피해 이제 청약 들어가는 거 빼고 말이죠. 그래서 풍무 역세권 넣으실 분들은 이번에 꼭 넣으셔야 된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풍무 역세권이 위에 있잖아요. 일단 제일 먼저 이 풍무 역세권의 청약으로 당첨되는 게 best of best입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김포시 당해로 다 끝났잖아요. 그라센트도 완판인데 서울 경기까지 오는데 경쟁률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완판으로 갈 것 같고요. 내년 상반기에 있는데 좀 한정적이에요. 그러다 보면 여기 아래쪽에 보면 풍무역이랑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충분히 걸어다니면 거리입니다. 제가 여기까지 다 현장 다 보고 왔는데 절대 나쁘지 않아요. 브랜드도 효성이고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가 지금 선착순 수의계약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모든 청약 룰은 1주택자는 당첨되기 힘들잖아요. 저런 풍무역세권은 청약이 굉장히 치열하니까. 그랬을 경우에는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도 한번 견본주택 가셔서 여기는 선착순 수의계약 중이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일단은 가장 먼저 풍무역세권에 청약을 넣어보고 여기가 지금 경쟁률이 치열하다. 그렇기 때문에 대체 안으로 여기가 끝나고 나면 여기도 곧 다 완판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도 계약들이 많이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래서 가서 입지도 보시고 하면 그럼 좋을 것 같아요.
자, 수자인 그라센트고요. 건축구면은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으로 1071세대입니다. 특별공급이 17일, 18일, 19일, 25일, 그러니까 특공이 17일이고요. 청약홈에서 1순위, 2순위, 당발까지 가는데 1순위에서 끝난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비에서 다 끝나버릴 거예요, 여기. 그렇게 보시고 굉장히 요즘에는 이쁘게 짓죠. 수자인인데 뭐 멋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분양가는 지금 뭐 분양가가 높다 이런 얘기 나오죠. 이게 지금 유상 옵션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번에 보니까 그라센트가. 근데 유상 옵션 없이 거의 뭐 이런 말 하기 좀 속된 말이지만 깡통 수준이지만 분양가가 상당히 분양가가 셉니다. 5억 5천 8천 25평, 5억 5천 7천 7억이에요. 84 타입이. 근데 이 분양가를 얘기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누군가 다 해서 이거 완판 되니까요. 그래서 풍무역세권 도시개발사업 B2블럭이고 1071세대입니다. 입주는 29년 1월 예정이고요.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예요. 아까 여기 효성 해링턴은 계약금 5%고 뭐 환매 조건부도 있더라고요. 자금 여력이 부족하신 분은 저희 봐도 되고요. 일단 여기 당첨되는 게 좋죠. 그래서 5984 타입 9평으로 구성되어 있고 김포시 수도권 거주자가 지원이 가능한데 김포시가 우선 공급됩니다. 100%. 비규제 지역이어서 청약통장 12개월 예치금 조건이고요. 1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근데 당첨 확률은 떨어질 거예요. 재당첨 제한 10년, 전매 제한 3년, 거주 의무기간 없습니다. 자, 도시개발 김포시에서 진행해서 공공택지로서 분상제가 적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세 번째 청약인데 기타 지역도 당첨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평면도를 봤는데 그 견본주택도 봤는데 무난합니다. 견본주택도 무난하고 잘 나왔는데 문제는 모든 게 옵션으로 다 발라져 있기 때문에 견본주택에서 봤던 거는 풀옵션을 해야 되는데 풀옵션 하면 거의 4천에서 6천만 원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제 옵션표 보니까 말이죠. 그래서 골라서 할 필요가 있다. 뭐 여기가 실거주 의무도 없으니까 그냥 세 줄을 목적이시라면 그냥 시스템 에어컨 풀로 이렇게 넣고 이 정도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발코니 확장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기둥의 그 침실 안에 기둥이 내력벽이라고 하잖아요. 요게 상당히 크다. 요 부분을 조금 눈여겨서 봤어요. A타입 같은 경우 이렇게 있다 보니까 견본주택의 현관에 들어가게 되면은 59 타입은 조금 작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멀티룸으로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제 이 멀티룸도 실수요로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해도 됩니다. 좋죠. 근데 이거를 세 주거나 실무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를 멀티룸으로 하게 되면 실제 거주할 땐 좋지만 그 세 주는 사람 10명 중 한두 명만 좋아하고 7, 8명은 다 싫어합니다. 방 이렇게 돼 있는 거 말이죠. 그래서 그냥 방을 이렇게 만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유튜브에 말씀드리지만 이 정말 이 매매 환금성의 측면에서 봤을 때 이 방 두 개 트는 거는 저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 방 두 개 트고 나면 매매도 힘들어져요. 왜냐면 10%에서 20%만 이 방 튼 걸 좋아한다. 아예 여기서 영원히 실제 살 거면 모르겠지만 실제 거주할 때야 방 트고 이렇게 쓰면 이제 소형 가구들이잖아요. 좋잖아요. 근데 이걸 매매나 전월세 줄 때는 치명적으로 안 좋다. 이거 뭐 가벽 세울 수 있냐 이런 문의까지 몇 번 받아본 적 있어요. 그 정도로 안 좋으니까 그런 거 한번 꼭 고민해 보세요. 그리고 뭐 평면은 다 4베이로 했기 때문에 우수한데 서비스 면적이 이렇게 막 넓어 보이진 않았고요. 그냥 무난합니다. 그리고 요 침실에 이런 기둥 같은 것들은 조금 다 가려놔가지고 보이지가 않아서 제가 평면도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동호수 배치도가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어디가 로얄일까? 여기 청약나서 어디가 당첨되면 좋냐? 저는 여기라고 봐요. 여기. <laughs> 여기가 A 플러스 S급이다. S급이라고 봐요. 왜냐하면 여기 들어갈 때마다 엘리베이터 이렇게 두 호실이 이용하고요. 여기도 두 호실이 이용하고 가장 이렇게 이제 유동인구 동선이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가장 가깝습니다. 거기 이제 부출입구인데 실질적으로 여기 주출입구 역할을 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요렇게 봤을 때 여기가 녹지예요. 녹지. 녹지이기 때문에 개발이 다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남동향인가요? 여기 보면 거의 남향에 가깝죠. 지금 이렇게 보니까 거의 남남동향인데 거의 남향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면 채광 1조도 아주 우수하고요. 특히 요쪽 1호 라인 걸리면은 이게 이제 RR동이 될 거예요. 요렇게 아주 잘 보인다. 굉장히 개방감도 좋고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 지금 동간거리 보시죠. 진짜 넓습니다. 동간거리. 나머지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조금 각이 지는 앞동에 건물이 보이는 그런 호실들이 있죠. 요렇게 각이 보입니다. 여기는 요렇게 각이 보이고, 요쪽 라인들 뭐 여기 보면은 여기나 요 진짜 여기가 조금 가릴 거예요. 이게 주상복합 아파트나 뭐 이런 데들에 저도 직접 가서 보면 느끼지만 이 가리는 게 상당히 좀 거슬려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쪽 라인이 좀 아쉬운 거죠. 요 호실이라든지 이런 쪽들은 조금 아쉽다. 여기 좀 보인다. 이런 측면을 좀 보셔야 차라리 여기가 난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208동은 이쪽 라인이 난 거고요. 왜냐면 다 맞통풍 판상이기 때문에 그냥 이 거실 방 다 이렇게 바라본다. 거실 여기는 거실 방이 다 이쪽을 바라본다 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라인도 나쁘지 않아요. 앞에 가리지만 이게 엄청 넓기 때문에 이게 그리고 남남서향이기 때문에 1초 채광도 굉장히 좋을 거고요. 빨래 널던가 하여튼 채광이 굉장히 좋을 것이다. 빛이 잘 들어올 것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요쪽 동에 당첨되시면 계약하시면 참 좋지 않을까. 요 라인, 특히 이 1호 라인은 상당히 괜찮은 것이 아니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멈춰 두시고 이번에 청약하실 분들 많이 보실 것 같은데 요쪽 당첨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뭐 요쪽도 나쁘지 않고요. 그렇게 봐서 이런 각이 나오는 <laughs> 쪽만 빼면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커뮤니티 시설이 있어요. 그래서 커뮤니티 시설도 봤는데 이런 실내 체육관이 있다는 게 상당히 메리트를 가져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사우나도 있더라고요. 여기 건식 사우나 이렇게 있고 골프 요즘에는 아파트가 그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커뮤니티 시설이 어디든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정말 단지 내에서 모든 것들을 수용할 수가 있다. 여기 이렇게 다목적 체육관이 있으면 아이들과 여기서 공놀이하기도 좋고 농구하기도 좋고 말이죠. 스터디 카페도 있고 코인 세탁실은 요즘 대세네요. 이제 다 들어가네요. 그렇게 봤으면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지하철 5호선이 이번 풍무역의 성공에 큰 관건이다. 왜냐하면 풍무역이 김포 골드라인이 지금도 지옥철이잖아요. 지옥철. 지금도 몇 번 기다렸다가 출퇴근해야 되는 아주 hell of hell인데 지금 이 풍무역세권이 개발이 되면서 얼마나 더 많은 수요들이 지금 6,000세대가 더 풍무역을 이용한다. 이렇게 본다면은 상당히 지금 이 정체도가 굉장히 심해지거든요. 지하철 5호선이 반드시 들어와야 돼요, 여기는. 근데 지하철 5호선이 제가 예전에 다른 채널에 말씀드린 적도 있지만 이 김포시와 차량기지 이전, 그리고 그 폐기물 적치장, 뭐 그리고 인천시와 이 검단을 경유하는데 몇 개 역사를 경유하느냐 이런 걸로 엄청나게 논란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광이 중재안일 거예요. 이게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가 중재안을 해놨는데 문제는 이 중재안으로 가다 보니까 이 김포시와 그 지금 인천시와의 이런 알력 싸움이라든지 주민들 간의 이런 갈등 이런 게 BC값에 안 좋은 영향을 줬다고 지금 언론 보도가 나왔더라고요. 거기에 지금 폐기물 적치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사업비에 포함되면서 김포시에 들어가게 되는데 BC값이 0.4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거 0.4는 실질적으로 5호선 개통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사업성이 없다고 판정이 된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 또 GTX D 노선이 똑같이 예비 타당성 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GTX-D의 그런 흡수되는 수요까지 보고 나니까 지금 경제적 KDI에서 경제적 타당성이 1차 보고안이 지금 0.4 이 정도 되면 이거는 이제 진짜 꼭 필요하기 때문에 들어와야 되는 사회 경제적으로 반드시 들어와야 되는 그런 기반 인프라 시설 철도라는 그 점을 강조해서 지금 인천시와 김포시가 빨리 협의해가지고 의견을 모아서 추진해도 될까 말까요. 그렇기 때문에 풍무역이 성공하려면 지하철 5호선이 반드시 들어와야 되고 이 콤팩트 시티 예정지라든지 시네폴리스라든지 다 이 김포 골드라인이나 지하철 5호선, 특히 지하철 5호선이 꼭 들어와야 됩니다. 이렇게 그런 부분이 굉장히 이번에 풍무 역세권의 아파트 집값에도 영향을 줄 거예요. 그래서 5호선이 타게 됐다. 그러면 여기는 굉장히 집값의 측면에서도 굉장히 긍정적인 거죠. 그래서 풍무역이 뭐 서울의 강남같이 이렇게 김포시에 되려면 지하철 5호선이 반드시 착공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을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서 해링턴 플레이스 풍무는 거리는 좀 있지만 그래도 1주택자분들이 수익계약 할 수 있고요. 여기 가봤는데 여기도 충분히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풍무역의 역세권에 청약에 다 넣어보시고 떨어졌다, 풍무역에 오셔야 된다 그러면 이쪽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거예요. 자, 이쪽 연락처 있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풍무역세권에 또 롯데캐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봤는데 풍무역세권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영상으로 시리즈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